여러분 자녀가 태어나기 전에 부모님은 그 자녀를 위해 출산 준비를 해놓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위해 어떤 일을 해놓으셨을까요? 첫째로 구원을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말씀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연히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교회 다니며 구원받은 것 같지만 사실은 태초에 천지창조가 일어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 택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아울러 그 택하신 예정을 입어 기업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 그동안 끊어졌던 모든 관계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배로운 피의 은혜로 다시 화목해 되었고 기업, 즉 하나님의 자녀로 모든 지위가 회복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구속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구속의 뜻은 인류의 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대신 속죄해 주신 것을 말합니다. 죄 때문에 내가 십자가에 형벌받아 죽어야 하는데 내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시고 나 대신 예수님께서 대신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내 죄가 다 사해졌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린 예수님의 은혜를 일생 동안 갚으며 사는 방법은 피 묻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며 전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